건물 어디에 우리가 찾는 여자가 있을 거야. 아마 납치범 새끼들이 득실댈 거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알았지? 말이 나와서 말인데 너 주려고 뭐 하나 가져왔어. 밀리테크 훈련 shard야. 감이 떨어졌을 때 도움이 될 거야. 브이알로 사격 연습 좀 해볼래?
밀리테크? 야, 이거 군사용 장비잖아. 너 이거 어떻게 구했어?
걔가 직접 조정까지 해놨더라고.
왜, 자기가 더 잘한대?
아니, 자기 스타일이 아니래. <laughs> 해보면 뭔 소린지 알 거야.
어, 지금은 시간 없잖아. 나중에.
그래, 나중에 하지 뭐. 나중에.
시작해볼까?
엘리베이터로 가자. 이쪽이야.
표적은 산드라 도셋이야. 바이오 모니터가 몇 시간 전에 끊겼어. 납치된 것 같아. 이미 죽었을 수도 있어. 너희가 제 시간에 도착할지 모르겠다.
제 시간에 갈 수 있어. 그리고 너희가 아니라 우리라니까. 현장엔 없지만 너도 한 팀이라고.
팀이라. 귀엽네.
둘 다 그만 좀 해. 거의 다 왔어.
그래, 버그. 너 말이야.
천이백삼십칠 호를 찾아.
아들,
안에 표적이 있을 텐데 바이오 모니터는 안 잡혀. 열 수 있겠어?
숙여.
산드라 도셋은 에실론 투 기업 특권으로 보호받는 비싼 몸이야. 얘는 암시장표 싸구려 제타테크 복제품이잖아. 뒷...
야, 브이. 조심해. 앞에 떨거지들 있어. 조용히 처리해, 브이. 천천히, 브이. 저기 보고 있어. 이야, 잘하는데.
몇 개나 있어? 네 개.
조심해. 놈들이 몰려오고 있어. 곧 들이닥칠 거야.
벤필!
아직 좀 남았어. 찾아내서 모조리 다 쓸어버려. 표적을 위험하게 둘 수는 없잖아.
예, 빠빠!
너도 뒤통수에 총알 박히기는 싫을 테고.
그럼 당연하지.
야, 고개 숙여! 한 놈 처리했고! 피해, 빨리! 씨발 한번 좆대봐라! 이 씹새끼가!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방금 지금 개판인 거 보이지? 뭐 없어?
놈이 있는 방에 발코니가 있어. 센서의 반응이 안 잡히는 걸 보니까 죽은 것 같은데 이제 가도 되겠어.
우리 표적은 어디 있는 거지?
잘 찾아봐. 어딘가 있을 거야.
아, 씨발. 맞는 것 같아. 이 여자야.
찾았어? 살아있어?
기다려봐.
V, 바이오 모니터에 접속해봐. 상태를 한번 봐야겠어.
영 안 좋아 보이는데.
욕조에 얼음을 채워서 사람을 막 담가놨어. 씨발, 고깃덩이도 아니고.
정신 차려, V. 살아나면 어차피 아무것도 기억 못할 거야. 잠재의식에 상처 하나 생기는 정도지.
이런 일 당하면 나중에 갑자기 발작이 온다던데. 이유도 모르고 말이야. 얘도 얼음을 한 잔 마시면 갑자기 손이 벌벌 떨리겠지.
바이오 모니터에 접속해봐, V. 상태를 한번 봐야겠어.
접속한다.
산드라 도셋, 엔씨 오칠공사사이, 트라우마팀 플래티넘.
플래티넘? 미친. 재채기만 해도 트라우마팀이 출동하겠네.
전송기 신호를 막아놨나 봐. 바이오 모니터 해킹 같은데 펌웨어 재구성이나 신경 바이러스 같아.
돌겠네. 여기가 어떤지 알아? 욕조에 얼음, 갈고리에 식칼까지 난장판이라고.
음, 누가 미리 해킹한 건가? 아, 머리 쪽에 신경 포트 확인해봐. shard 있지? 그걸 빼내. 그게 신호를 막고 있는 거야.
그거 안전해? 그냥 데리고 나가면 안 될까?
아직 안 죽었으니까 괜찮아. 바이오 모니터가 작동해야 출혈이든 뭐든 문제를 찾을 거 아니야. 빨리 shard를 찾아서 제거하라고.
Shard 찾았어. 제거할게.
바이오 모니터는 어때? 뭔가 변했어?
안녕하세요, 산드라. 의식이 있다면 회복 자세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구조대가 파견되었습니다. 귀하의 위치까지 백팔십 초 내로 도착할 예정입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삼 분 내로 트라우마팀이 올 거라는데.
프리미엄 회원이심으로 구조와 치료에 청구되는 비용의 구십 퍼센트가 지원됩니다.
불쌍한 거. 이제 욕조에서 꺼내자.
정신 차려, 제키. 아직 안 끝났어. 놈들이 더 있을지 몰라.
내가 처리할게, 브이. 걱정 마.
에이, 씨발!
이러다 죽겠어.
브이, 갑자기 무슨 일이야?
제키, 에어 하이포! 씨발!
자, 받아, 브이!
제발! 아, 됐다. 됐어!
나가자. 빨리 밖으로 데리고 가. 이쪽이야, 저기. 테라스.
착륙합니다. 물러서십시오. 원 프로토콜 개시. 지시에 따르십시오.
당장 뒤로 물러나!
환자를 바닥에 내려놔. 다섯 걸음 뒤로. 당장.
본부, 여기는 티티 일삼삼. 환자번호 에이씨 오칠공사사이 확보. 각성제 투여. 도파민 칠십 밀리그램, 노르에피네프린 백십 밀리그램, 피브린 팔백 밀리그램.
빨리 나가자. 엘리베이터 타면 차고로 갈 수 있을 거야.
잘했어. 이 개판도 끝났네. 이제 그만 끊는다. 또 보자고.
야야 임마, 일이 좀 있어서 그러는데 네 차 좀 빌리면 안 되냐?
음...
미스티랑 데이트가 있는데 지하철 타고 갈 순 없잖아. 나도 체면이 있지.
쪽팔리게 할 수는 없지. 이번이 마지막이다.
진짜 고맙다. 야, 내가 집까지 데려다 주는 건 어때?
마음대로 해. 힘들어 죽겠다, 야.
아, 까먹을 뻔했네. 와카코한테 연락해. 일 끝났다고 알려줘야지.
<clears throat> 브이, 어떻게 됐어? 우리 의뢰인은 잘 살아있어?
잘 있을걸? 트라우마 팀이 데려갔으니 괜찮을 거야.
좋아. 돈은 준비해놨으니까 시간 나면 아무 때나 와서 가져가. 지금 와도 괜찮고 뭐. 당장은 집에 가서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 엔씨피디가 왓슨을 완전히 봉쇄했어. 경찰 검문소를 지나가려면 최대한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알았어. 알려줘서 고마워. 나중에 들릴게. 엔씨피디가 왓슨을 봉쇄한다는 소리가 계속 들리던데 좀 서두른 게 좋겠어.
나한테 맡겨 임마. 모셔다 줄게.
You don't believe in no fate. Uh, every day digging the grave. Uh, stepping up here with the stakes. Uh, city of dreams, city of gang. You don't believe in no fate.
나이트 시티는 역시 최고야.
뭐 별거 있나? 크기만 하지.
아니야 아니야. 다른 도시랑은 다르다니까. 모건 블랙핸드, 앤드류 웨이랜드, 람 스매시. 전설이 태어나는 곳이지.
City of dreams, city of Scully in the gullies, yeah.
Bully in the burrows, uh.
아, 배고파 죽겠다. 간단하게 뭐 좀 먹자. 어때?
제키, 왓슨은 봉쇄됐잖아.
아이씨, 맞네. 기분 탓인가? 아니면 씨발, 그렇지. 꽁무니에 밴 하나 따라붙었다. 제길 느낌이 졸라 다르긴 해.
제키, 졸라 밟아!
니 씨발!
야, 똑바로 좀 몰아!
왜? 진짜 미안! 잡았다 이 새끼들! 비! 운전자를 노려! 씨발!
I'm gonna ride it, they call it. I will not go where the dollar be. Nothing and nobody stopping me.
이 애만 많이 긁혔겠다. 미안해, 브이.
뭐 나중에 고치면 돼. 지금은 집에나 가자고.
I get in and get out, I'm hitting licks. These are all hits, you just hit and miss. I be a rapper, you Christmas gift. I smoke a pack, you just wish you did. Damn, I keep a tool on my waist. I am no fool to the game. No, I got the goons, they be way close. Wherever I step is a safe zone. Blowing up, me and my squad, we be blowing up.
현장 아주 제대로 막아놨네.
Trees like a wind when October come dropping the fire. Got gas in here. Actually, gas broke past here. They know my odor is bad in here. Trying to go out to the stratosphere, balling the planet here.
추후 공지시까지 왓슨을 폐쇄합니다. 보안 조치니 양해 바랍니다.
경관님! 경관님 같은 분한테 걸려서 정말 다행이네요.
그래요? 제가 뭐 어떤데요?
아, 성격이 좋으시잖아요. 성격이 좋으시니 여친한테 후다닥 가야 하는 제 사정도 이해하시겠죠.
여자 친구?
네, 제가 안 가면 진짜 죽도록 걱정할 거예요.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산다고 하니까 저한테 기회를 주겠다며 기다린대.
음, 안 됐네요.
보세요. 모범적이진 않지만 착한 놈이에요.
보내줘. 대신 저 둘이 마지막이야. 네, 지나가세요.
네네, 수고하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너도 마음만 먹으면 착해지는구나.
나 원래 착해.
음, 누구세요?
내가 착하니까 봐준다.
미친, 저기 좀 봐, 브이. 완전 개판이네.
그냥 단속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경찰이 아니거든. 놈들은 맥스텍이야. 엔씨피디의 최정예 요원들이지. 보통 일이 좀 커진다 싶으면 맥스텍이 출동하는데 저 등신들은 이런 거 없어 보이네. 뭐야, 다 끝났네. 병신 같은 새끼들. 핵이고 지랄이야.
If anyone says I'm broke, I'm gone. I need to shut up. Might be getting my foot up on your right cheek.
자, 너네 집에 거의 다 왔어.
넌 어쩔래? 이제 헤이우드로 못 돌아가는데.
괜찮아, 비. 난 보내줄 거야.
확실한 거야?
그럼 한 번 더 착한 척하면 되지.
I never stayed in my lane. I never paid
좋은 꿈 꿔.
가서 안부 전해줘.
그래, 잘 자.
사용주의보를 내렸습니다. 정기점검 결과 다수 단말기가 malware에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 측 전문가는 이번에 확인된 바이러스가
안녕하세요, 나이트시티.
버그.
오늘 밤의 첫 손님은 최후의 해방자 엘리야후 교회 회장이자 아라사카 공화국의 골칫거리로 알려진 골버 목사입니다.
까먹은 게 있어서 아는 러너가 있는데 네가 쓸만한 걸 갖고 있어. 자세한 건 지금 보낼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찬양을. 그리고 두 번째 손님은 카리나 리입니다. 사이버네틱 임플란트 사용을 장려하는 인기 프로그램인 칩인의 엠씨를 맡고 있죠. 잘 지내나요, 예쁜 아가씨?
아, 이 또 망가졌어. 이번이 세 번째라고. 두 번 다 돈 주고 고쳤는데 이놈들 사기친 거야.